신장암이어서 네, 운동을 안 했던 게 건강에 안 좋았던 것 같아요.
신장암. 그래서 어.
지금 생각해 보면 엄마 아빠한테 얘기하는 게 아, 정말 그게 너무 안, 아팠어요.
아, 아이고, 그렇, 어, 음,
그러니까 마음이. 그 뒤로 아, 뭔가를 좀 해야겠다. 근데 그래서 오 킬로미터만 뛰어보자.
어, 그렇게, 예, 그랬던 분이 지금은
그렇게 했던 거죠. 네. <laughs> 이제 풀코스를 <laughs> 뛰고 <laughs>
매직런님 반갑습니다.
마하 반갑습니다. <laughs> 매직런입니다. 마라닉 티비에 출연을 하다니 대박입니다.
아,
<laughs>
사실 매직런님 제가 알고 지낸 지가 이제 거의 일 년 가까이 되고 여러 번 뵀었는데 이런 사연이 있는지 몰랐어요. 많이 아프셨었다고.
아, 네. 신장암이어서 네,
신장암. 십 년 전 어느 날 불현듯 찾아온 신장암으로 인해 한 개의 신장을 떼어낼 수밖에 없었던 매직런님. 제가 놀랐던 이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의 마라톤 풀코스를 완주해냈기 때문이에요. 한 개의 신장으로 마라톤을 뛰어낸 러너 매직런님의 이야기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. 어떤 징후 같은 게 있었나요?
없었습니다.
전혀?
그냥 건강검진인데 영상의학과에서 초음파 보거든요.
네네네네.
초음파 보고 있는데 과장님이 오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더라고요. 과장님 내려오셔서 한 번 딱 대보시더니 큰 병원 가라 그러더라고요.
아,
그래서 그때 제 친구가 서울대병원에 가정의학과 교수로 있어서 수술방 뭐 선생님 이런 것들은 이제 자기가 예약해 줄 테니까 일단 한번 빨리 진행을 해보자.
어, 음, 어,
그래서 또 그 당시에 또 유명하신 선생님들은 전부 다 해외 학회에 나가시고 수술방이 비었어요. 그래서 교수님들이 다 해외에 나가시니까 수술할 수 있는 방이 많아서 제가 빨리 수술했죠.
어, 아, 오, 그것도, 우와, 흔치 않는 케이스인가 봐요.
그래서 한 달 만에 수술했습니다. 엄청 빨리 했어요. 네, 네.
수술방 이런 표현 잘 안 하는데 일반인들은 그쪽, 그쪽 일을 하시는군요.
<laughs> 병원에 있으니까 제가. <laughs> 네.
신장암을 알기 이전의 어떤 생활이나 모습들은 좀, 어, 아, 지금과 다른 모습이었나요?
또 배둘렘이 좀 있어서 엄청 쪘었죠. 지금보다 한 십 킬로그램?
어.
수술 전에는 한 팔십사 킬로그램 정도 나왔고, 아들이 목욕하다가 아빠 배가 왜 이렇게 나왔어요?
음. <laughs>
<laughs> 그거는 이제 이렇게 한 주 한 이, 삼 회 정도 이렇게 딱.
어, 주 이, 삼 회 운동 안 하시고 그래서 어.
<laughs> 예. 운동은 안 했죠. 예. 운동을 안 했던 게 건강에 안 좋았던 것 같아요. 지금 생각해 보면.
아,
왜냐면 모든 스트레스를 다 술로 풀어버리면 이게 또 술이 술을 부르고, 그 런사님도 계속 얘기하잖아요.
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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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예. 계속 몸에 데미지를 입고 있었는데 스트레스가 그게 다라는 순간이 있었던 것 같아요.
어,
내 몸에 약한 부분에 질병 한계선을 탁 치고 나온 거죠. 그래서 이제 그게 암으로 발전된 게 아닌가.
어,
왜냐하면 저희는 일 년에 한 번씩 계속 건강검진 받거든요. 일 년 전에는 없던 게 갑자기 일 년 만에 생긴 건 그때 스트레스가 극심했구나 라는 생각을 했던 거죠.
어, 어, 또, 어, 이게 아니라.
근데 그때 운동을 했다면 그러면 뭔가 해소할 수, 어, 이게 아니라 달리기를 했다면 훨씬 더 좋았겠죠.
<laughs> 예.
수술도 안 했을 거고.
음, 처음 딱 접했을 때 심정이,
와이프한테, 그러니까 아내한테 먼저 얘기를 했죠.
음.
처음에는 저는 전절제를 안 하고 부분절제를 하려고 그랬는데 정말 조금이라도 수술하다가 건드려서 옆으로 가면 다시 전이가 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.
아, 그렇구나.
예, 그래서 아예 아내가 다 떼라. 그게 맞다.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. 근데 그때도 아내는 별로 그렇게 큰 동요 같은 건 없었어요.
아,
왜냐면 이제 뭐 보건계열 쪽에 공부를 했으니까 그렇게 해서 둘이 이제 뭐 좀 아니까 괜찮은데 엄마 아빠한테 얘기하는 게 아, 정말 그게 너무 안, 아팠어요.
어, 아, 음, 아이고, 그렇, 어, 어,
그러니까 마음이. 그리고 이제 조심조심 하면서 한 오 년 지났죠.
어,
그래서 오 년이 지났는데 오 년째 이제 아버지가 간암에 걸리셨어요. 건강검진에서 또 간암이 나왔어요. 그 뒤로 아, 뭔가를 좀 해야겠다.
어,
Wings in the sky tonight. I'm sitting on a rock and watch the heron fly. Feet in the water, alpha wave.
아버지가 그렇게 되시고 나음부터는 조금 약간 운동을 해야겠다는 마음이 더 커졌어요.
아,
등산 같은 거는 힘들지 않으니까 등산도 좀 하고 그렇게 했었는데 그때 Maranic 티비를 만나게 된 거죠.
음, 아, 아, 어,
그래서 아, 아, 뛰어볼까 뛰어볼까 하다가 딱 오 킬로미터만 뛰자.
음, 어, 어, 오, 오,
그래서 인스타 아이디가 오케이 매직런이잖아요. 네. 그래서 오 킬로미터만 뛰어보자. 그렇게 했던 거죠.
그렇게, 예. 첫날은 좀 뭔가 걱정도 되고 그랬을 것 같은데,
솔직히 뛰겠다는 생각보다는 걸어야겠다라고 생각했어요.
어,
그래서 걷다가 살짝 뛰어봤는데 어, 뛰어지는 거예요.
어,
뭐 Maranic 티비에서 천천히 숨 차지 않게 뛰라 했으니 천천히 뛰어보자. 그래서 천천히 뛰었던 거죠.
음,
처음에 시작했던 게 칠공공 페이스부터 시작했더라고요. 그때는 천천히 쭉 뛰어야겠다는 생각도 못하고 와락 갔다가 걷다가 와락 갔다가 걷다 이렇게 했겠죠.
어, 어.
네.
그랬던 분이 오 킬로미터만 뛰겠다고 아이디 앞에도 오케이를 넣었던 분이 지금은 <laughs>
네. <laughs> 풀코스를 <laughs> 뛰고 <laughs> 아니야, 올해 동마가 첫 번째 풀코스였어요.
작년에 한번 뛰신 건가요?
그 전에는 그 구이사 마피아 때 이십칠 킬로미터 뛴 게 가장 길게 뛴 거였죠.
예. 예. 마피아런에서. 어, 어.
한 개의 신장으로 시작한 만큼 키로당 칠 분 이상의 페이스로 아주 천천히 걷듯이 달렸다고 해요. 그렇게 시작한 오 킬로미터가 십 킬로미터가 되고 그 십 킬로미터가 하프를 넘어 사십이 점 일구오의 풀코스가 되었습니다.
어.
걷는 것도 아니고 뛰는 것도 아닌 정도로 처음에 시작을 했던 거죠.
네네네네네네네.
그게 제일 좋았어요.
어, 어.
풀코스를 뛰자고 결심하기까지는 또 용기가 또 필요했을 것 같은데요.
어, 십 킬로미터 때까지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늘렸던 것 같아요.
어.
그거 하다가 나는 언제쯤 하프를 뛰어볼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.
음.
그래서 신장이 하나인데 하프를 뛰어도 될까?
어.
그래서 이제 논문을 뒤졌죠.
<laughs> 어, 역시, 역시 배운 사람들 달라.
<laughs> 그래서 논문을 뒤졌는데 풀코스든 뭘 뛰었다는 그런 기록이 별로 없어요.
<laughs> 어, 예. 예.
왜냐면 그 논문거리가 안 되거든요, 사실은. 근데 주저주저 하고 있다가 그래도 하프는 뛰어봐야 되지 않겠어?
어.
라는 생각에 일단 하프를 뛰었죠.
어, 어. 네. 뭐 신체적 데미지 이런 게 있진 않았어요?
음, 그렇진 않았어요. 그냥 힘들다.
어, 다행. 어, 어.
다리가 아프다.
그건 누구나 다 힘들고, <laughs> 힘들고.
어, 누구나 다리가 잠겼다.
어, 어, 와, 어.
이런 느낌이 들죠. 예.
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, 어, 신장이 하나인 게 부담되는 이유.
예. 신장의 모든 걸 다 걸러내는 역할을 해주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두 개 있을 때하고 하나 있을 때하고 확실히 차이는 좀 있다.
아,
그리고 하나가 사이즈가 커져서 일을 하기 때문에 오래 달리기나 뭐 이런 걸 할 때 좀 신중하게 선택을 했었어야 됐어요.
음. 어, 음.
그래서 항상 저는 이십, 그러니까 키로수를 돌파를 하면 소변 검사랑 혈액 검사를 하죠. 그 전과 이상이 없으면 오케이. 그리고 오 킬로미터 더 늘리고, 구이사 마피아런 때도 최장거리 이십칠 킬로미터 했으니까 그 다음에 또 소변 검사, 혈액 검사해서 오케이.
어, 어,
어, 그러면 풀코스를 뛰어야겠다.
어.
이제 목표는 사십이 점 일구오다.
아,
그때 결정을 했죠.
그러셨구나.
네.
그러면 비슷한 입장에 계신 분들도 그렇게 좀 해볼 수 있나요? 그죠?
병원에 가서 확인하시면 됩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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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검사. 네, 검사하시면 됩니다.
근데 이제 풀코스까지 뛰어봐야겠다라고 생각하시게 된 뭐 어떤 계기나 그런 게 있어요?
마피아런 때문에 그러죠. <laughs> 너무 잘, 다들, <laughs> 너무 다들 잘 뛰셔가지고 그날 엄청 더웠어요.
나, 나 때문이구나. <laughs> 어, 어, 맞아요.
덥고 중간에 그냥 바닥에 누우신 분들도 꽤 있었는데 그래도 들어오시더라고요.
어, 예.
그래서 지금까지 이십칠 킬로미터 괜찮았으니까 조금만 더 뛰면 되잖아요.
음, 음,
저분들도 저렇게 열심히도 하시는데 나도 힘내서 한번 뛰어보자.
아, 어,
그리고 시작을 했으니까 마무리를 찍어야 된다고 하면 사십이 점 일구오가 마무리다.
음,
대신에 들어와서 힘이 없으면 안 된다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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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그리고 너무 지쳐서도 안 된다. 그리고 끝나고 회식은 가야 된다. <laughs> 지치고 힘들면 회식 못 가잖아요.
<laughs> 이거 알아?
<laughs> 아니, 이거 맥주 한 잔 정도야 뭐. 근데 너무 지치고 힘들면 못 가잖아요.
어, 예.
근데 그러지 않는 게 저의 목표였고.
아, 와. 저도 너무 <laughs> 괴롭게 달리기를 했지만 그게 몸한테는 좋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.
음, 맞아.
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힘이 남아있다 느낌으로 끝내는 이 마음이면 안전하게 풀코스도 도전해 보실 수 있겠다라고 좋네요.
음.
어, 건강상에 좋아진 수치들 뭐 이런 것들이 또 체크해 보셨을 거잖아요.
일단 브이오투 맥스가 올라갔고요.
<laughs> 어, 중요하죠.
<laughs> 근력도 좀 좋아진 것 같고, 근데 신체적으로 뭐 혈액이나 소변이나 이런 것들이 나오는 수치 같은 거는 변함이 없어요.
어. 어. 어.
저는 변함이 없는 게 제일 좋은 거거든요. 네. 더 떨어지거나 그럴 가능성은 없을 것 같아요.
어.
네. 그리고 밝아지고, 사람이 밝아지고, 밝아지니까 올레님 얘기하는 것처럼 주변의 사람들이 밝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되는 거예요.
어. 네. 어. 오, 오, 맞죠.
네.
어.
어, 그리고 또 이거 얘기하고 싶은 게, 어, 달리니까 여기가 이제 우리 동네 같은 거예요.
예, 예. <laughs>
달리는 사람들 다 아는 사람들도 많고, 그래서 아, 달리면 사람들을 많이 만나니까 달리는 사람들에 더 집중하게 되고, 그러니까 덩달아 동네까지 좋아지게 되더라고요.
어.
그러니까 이런 거 정말 좋은 것 같아요.
어. 어. 좋은 말씀이네요.
네.
어.
달리다 올레님도 만나고.
<laughs>
<laughs>
아, 오늘 좋은 말씀, 많은 분들이 또 힘을 얻게 되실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하고, 어, 마지막으로
자꾸 걱정을 하게 되면 그거만큼 더 안 좋은 게 없으니 차라리 다섯 시만 되면 해가 뜨니까 새벽에 나와서 걷고 살살살살 뛰어보시고, 네, 해가 뜨고 있지 않습니까?
아, 예, 어, 해가 <laughs> 어, 어,
<laughs> 해 뜰 때 나와서 에너지도 좀 받고 걷고 달리시고 하면 그게 오히려 더 건강에 도움이 되고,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, 그러다가 욕심 생기면 꼭 체계적으로 훈련을 하셔야 되고, 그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.
네, 어, 어, 어,
네. 걱정하지 말고 충분히 달리실 수 있습니다.
어,
편안하게 마음 먹고 천천히 달리시면 언젠가는 자기가 원하는 바를 꼭 이루실 수 있을 겁니다.
어.
화이팅!
화이팅, 화이팅. 아, 오늘 감사합니다.
네.
다시 찾은 건강. 그것은 전력 질주가 아닌 한 걸음 발을 내딛는 것부터 시작했다는 것을 오늘도 깨닫게 된 저는 해피러너 올레였습니다.